남쪽에서 산 있다. 아마 부산이야. 볼 수 있어? 아파트 있어. 공덕에서 있어. 있어. 서울역 여기 있다. 그리고 홍익 입구 여기 있다. 지하철역 있죠. 집 있다. 산 높지 않았어. 아마 우리는 경성에서 있을까? 주황색 택시 보니까 서울이야. 오케이. 서울, 서울 을지로 입구, 을지로 일. 우리는 바다 옆에 있을 거예요. 영음로, 영흥로, 선재도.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어요? 지옥에서 하자. 대한민국 이 분까지 시작! 첫 번째 장소는 어디에서 있을까? 우리는 공업지대에서 있다. 맞죠? 그리고 남쪽에서 산 있다. 아마 부산이야. 볼 수 있어? 아파트 있어. 산 옆에서. 우리는 부산 강서구에서 있을 거예요. 잘, 잘 맞자. 부산 강서구 앞. 여기 부산 있다. 산 있다. 여기. 그리고 여기 공업지대 있다. 오케이. 조금 더 확인하자. 작은 강 있다. 북쪽으로 가는 길이야. 동쪽에서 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확인하자. 아, 여기. 근데 아마 경기, 이 경기 지도에서 없을 거예요. <laughs> 오케이. 그냥 북쪽으로 가는 길이야. 오케이. 어, 공공, 공정 있다. 여기. 어, 쭈쭈쭈쭈. 대교 있다. 근데 <laughs> 대교 아닌데. 에, 오케이. 돌아간 길 없어. 볼 수 없어. 공정, 공정 찾아보자. 이게 공정 있다. 오케이. 여러분, 다른 지표 별로 없어. 별로 없었어. 어디 있어? 여기 아파트 집 있다. 아마 여기 근처? 다른 생각 없어. 근데 강서이야. 우리는 여기, 여기 근처에 있을 거예요. 오케이. 길이 찾았어. 아, 아까 더 좋았어. 아까 왜 바뀌었어? 어, 괜찮아. 그냥, 그냥 육백오십 미터 달라. 어, 길이 찾았어. 부산 찾았어. 다음에 다음에는 우리는 공, 공덕에서 있어, 있어. 서울역 여기 있다. 그리고 홍익 입구 여기 있다. 지하철역 있죠. 오케이, 찾을 수 있어. 공덕 서울역. 서 남쪽에서 서울역 있다. 공덕 찾아보자. 서울에서. 서울, 오케이. 서울, 서울 여기 있다. 아공덕동 여기 있다. 공덕, 공덕역, 공덕역 찾아보자. 이제. 아, 공덕 여기 있다. 여러분. 오케이. 그래서 근데 음, 나가는 길, 근데 그냥 어디에 서 있을까? 아마 넓어요. 그냥, 그냥 여기. 그냥 여기. <laughs> 어, 찾았어. 아마 여기 근처. 공덕역. 서울에서. 오케이. 어, 혹시 근처? 아, 반대쪽? 근데 괜찮아. 찾았어. 오케이. 다음에 게스 하자. 어, 넥스트 하자. 와, 멋있다. 부러워요. 아주 부러워요. 어, 우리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집 있다. 산 높지 않았어. 아마 우리는 경성에서 있을까? 경성? 조금 이동 가자. 여기 고속도로 있다. 아마 우리는 더, 대구 근처에 있을 거예요. 이 고속도로가 북, 북쪽으로 가는 고속도로야. 오케이. 그래서 아마 대구에 가고 있어. 터널 있다. 오케이. 우리는 아마 부산에서 부산, 부산 대구 사이에서 있을까? 밀양 근처? 청도 밀양. 어, 조금 더 이동 가자. 아마 지표도 있을 거예요. 오케이. 고속도로 있자. 아마 오십오 번, 오십오 번 고속도로, 오십오 번 고속도로 여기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다. 아, 터널 있어. 여기도 볼 수 있어. 터널 있다. 여기 터널 있, 있죠. 터널 있다. 여기. 아, 혹시 지표 있을 거예요? 지표 못 찾아. 도시가 없는 것 같다. 오케이. 아, 멋있죠. 오케이. 어쨌든 아마, 아, 여기도 볼 수 있어. 아, 근데 여기 아닌데 혹시 여기 근처 있을까? 여기 근처? 대구 부산 익스프레스 여기. 아, 북 북대구. 우리는 여기에서 있었어. 진짜? 근데 고속도로 사 번? 고속도로 아닌데? 오케이. 다행히 경상 찾았어. 우리는 대구에서 있, 대구 근처에 있었어. 지표 별로 없는, 없었어. 괜찮아. <laughs> 오케이. 어, 다음에 네 번째 장소는 우리는 서울에서 있을 거예요. 아, 근데 광주, 광주? 광주은행? 아, 아마 서울에서도 광주은행 있다. 주황색 택시 보니까 서울이야. 오케이. 서울, 서울 을지로 입구, 을지로 일. 이게 지하철역 있자. 오케이, 찾을 수 있어. 그냥 을지로 일가 찾아보자. 서울 을지로 삼가, 우리는 일가, 일가 여기 있다, 여러분. 오케이, 아마 아, 찾았어. 삼, 삼 번 출입구 여기 맞자. 볼 수 있어? 있다. 그리고 어, 괜찮은 것 같다. 사거리 있죠. 사거리 있죠. 오케이. 어, 뭐? 경찰. 오케이. 어, 와, 예뻤죠? 경찰 모토바이크. 오케이, 찾았어, 여러분. 여기 써 있었어. 사거리 여기 있다. 게스 하자. 좋아요. 다음에 마지막 장소는 우리는 바다 옆에 있을 거예요. 영음로, 영흥으로, 선재도. 오케이, 근데 어디에 서 있을까? 제주 아닌데? 어, 남쪽에서 바다 있다. 바다 있죠? 어, 이 바다. 아, 오케이. 혹시 이동해야 돼. 근데 남쪽에서 부산? 부산 근처? 근데 부산 아닌 것 같다. 남쪽에서 바다 있, 있는 도시? 조금 이동하자. 용, 어, 지표를 찾아보자. 아, 이게 울진 맞죠? 울진? 울진에서 있을까? 용진? 울진? 울진? 아, 옹진군. 음? 생각하고 있어.
영동도. 아, 아, 여기 진두, 아, 진두, 진두, 진두 몰라. 허, 못 찾아. 영덕? 영덕 근처? 울진? 울진에서 있을까? 우린 옆, 옆 바다에 있는 바다 옆에 있는 어, 길. 정리 해수욕장. 아, 어디에서 있을까? 게스 반대쪽. 어떻게? 우리는 안산시에서 있었어. 와, 어려웠어. 아, 힘들었어. 어떻게? 여기 잘 몰랐어. 와, 인천. 우린 인천 있어 있었어. 와, 어려웠어, 여러분 이게. 오케이, 요약하자. 어, 첫 번째 장소는 아, 부산 찾아, 잘 찾았어. 부산 강서구. 두 번째 장소는 어디에서 어디에서 있었어? 아, 우리는 아위 맞죠? 지하철역. 에, 동덕역. 오케이. 세 번째 장소는 어, 우리는 칠곡에서 있었어. 구민시 대구, 대구 근처. 경산. 경산에서 있었어. 네 번째 장소는 오케이, 을지로. 을지로 일가. 잘 찾았어. 이게 지하철역 옆에. 예, 마지막으로 우리는 바다 옆에 있었는데 안산. 와, 여기 잘 몰랐어. 오케이. 실수, <laughs> 큰 실수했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여러분, 다음에 봐. 안녕.